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Hello.
오늘은 한 3년 만에 해보는 징크스를 할 거예요. 상대는 그렇게 빡세다는 노틸 카이사 조합이네요. 일단 일부러 그랩에 끌려주면서 상대 실력을 체크해줍니다. 아, 진짜 일부러 끌린 거예요, 진짜로. 우리 서폿이 물렸네요. 침착하게 상대 노틸을 패줄랬는데 서폿이 녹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살았으니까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에요. 아니 이게 왜 끌려? 어이없는 그랩으로 매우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이 빡침은 정글을 불러서 해소해주도록 할게요. 상대가 까불어도 너무 까부네요. 한번 야무지게 딜교해준 다음 졌습니다 는 구라고 실은 다이브각을 유도해서 킬 먹으려고 한 거예요. 역시 바로 다이브를 거네요. 플을 써서 아래로 빠져준 다음 빠르게 죽어서 집에 가주고 카이사까지 야무지게 킬해줬어요. 쓰레쉬가 기가 막히게 그랩을 해줬네요. 뒤에서 시즈 모드 받고 딜을 해줬습니다. 이거 카이사까지 잡았네요. 아니! 곧 한타가 날 것 같습니다. 쓰레쉬가 노틸을 끌어서 한타를 열었어요. 갈리오 궁은 피해주고 갈리오 도발까지 피해서 시즈 모드 받고 딜을 해주니 간단하게 한타를 이겼네요. 이번엔 다행히 카이사까지 죽여버렸습니다. 물린 우리팀 리븐을 살려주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덫을 깔아서 시간을 벌어준 다음 앞에서 견제하는 노틸부터 잡아주고 빡빡이까지 혼내줬어요. 아마 이게 마지막 한타가 될 것 같네요. 상대는 미친듯이 저를 물 겁니다. 하지만 저는 지리는 피지컬과 무빙으로 스킬들을 전부 다 피해주면서 딜을 해줬어요. 지렸죠? 저도 살짝 지렸습니다. 쬐쬐!